평소에 존경하는 정종득 목포시장님을 비롯한 기관 단체장님, 주영순 국회의원, 배종범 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 참석에 감사드립니다. 가뭄과 일찍 찾아온 무더위 때문에 좀 더 간소한 행사를 치르려고 어, 고민했습니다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저희 상공회의소 발전과 또 우리 지역건설의 의지를 담은 우리 경제인들에게 격려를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남과 북이 소통한 날이기도 합니다. 분단과 대결로 점철된 민족사의 아픔을 화해와 화합의 새 역사로 바꾼 뜻깊은 날에 오늘 저는 제이십일 대 목포상공회의소 회장에 취임하여 목포권 지역 상공인 부흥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맡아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봉사의 기회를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자 저의 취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를 함께 하신 내 귀빈 우리 상공의원 동료 여러분에게도 감사와 심심한 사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저는 보통 사람들보다 더 힘든 고통이 있었기에 삶의 참된 가치와 기쁨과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를 뚜렷이 알고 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소임을 충실히 수행해가며 새로운 역사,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목포상의가 전국 최고의 경제단체로 우뚝 솟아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열심히 뛸 것을 약속드립니다. 내일은 우리 목포상공회의소가 창립된 지 백십사 주년째 되는 날입니다. 전국에서 서울, 부산, 인천 다음에 네 번째로 창립된 오랜 역사의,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역대 회장님들의 빛난 업적들과 전태용 고 목포시장, 주영순 국회의원을 배출했다는 무한한 자부심으로 어느 때보다도 상위의 위상이 높아지고 전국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지역 상공인들과 지역민들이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모두가 화합하고 소통해서 위대한 상공회의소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이십일 세기는 창의와 혁신의 시대입니다. 지구촌 최고 부자 빌 게이츠와 고 스티브 잡스, 그리고 페이스북 창업자 마크 주커버그는 창의력을 바탕으로 세상을 끊임없이 변화시켜왔고 우리가 사는 미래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자는 결코 성공의 첫맛을 느낄 수 없어가 하나 되고 목포 상의가 사랑받는 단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는 칠십여 명의 의원들과 일시 구개원의 회원사가 있기에 든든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저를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고 뜻을 모아주신다면 상의의 위상을 높이고 자랑스러운 족적을 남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귀빈 및 상공의원 여러분, 고운 마음, 아름다운 실천은 반드시 하늘의 축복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세상 만사 새옹지마라고도 했습니다. 매사에 일희일비하거나 교만에 빠지지 말고 겸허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일상을 성실히 가꾼다면 살만한 세상, 풍요로운 미래가 열리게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